인간관계가 좋은 사람이 쓰는 세 가지 언어, 잠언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 가지고 오늘 함께 여러분과 주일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인간에게 언어 생활은 매우 중요합니다. 인간의 삶에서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언어 심리학자들에 의하면요, 인생의 약 삼분의 이가 언어 생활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을 보면 여러분 아실 겁니다. 언어가 다르다는 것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공부를 할 때 무엇으로 합니까? 언어로 합니다. 사업을 해도 다른 어떤 일을 해도 다 언어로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언어 생활에서 승리하면 인생에서 승리하고, 언어 생활에서 실패하면 인생에서 실패한다. 오늘 본문도 언어 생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먼저 이 절 함께 보시죠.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여기에 복록, 영어 성경으로 보면 good thing입니다. good thing. 좋은 모든 것들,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간단히 말하면 복된 것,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 구절은 언어 생활은 씨앗을 심고 열매를 거두는 것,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씨앗을 심고 열매를 거두는 것, 심은 대로 거두는 농사의 법칙과 같은 것입니다. 마음이 선한 사람은 선한 말을 함으로써 복의 열매를 얻습니다. 좋은 씨앗을 심으면 좋은 열매를 거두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반대로 마음이 괴사한 사람, 다시 말해 악한 사람은 악한 언행으로 저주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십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입에서 나오는 말이 씨앗과 같아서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따라서 인생의 축복과 저주, 행복과 불행이 좌우된다. 이 말씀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은 씨앗과 같아서 심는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법칙 중에 하나, 원리 중에 하나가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거잖아요. 언어에서도 절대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좋은 말을 구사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장 좋은 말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잘 들으면 우리 마음이 정화됩니다. 그래서요, 저는 매일매일마다 이 뚜벅뚜벅 메시지라든지 아니면 자기 나름대로의 큐티라든지 이 말씀은 꼭 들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요? 그 말씀들이 하루에 나의 삶의 모든 방향을 또한 이끌어 갈 뿐만 아니라 마음의 정화도 하게끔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일 절 말씀 보십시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여기에서 아비의 훈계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지혜로운 부모는 자신이 인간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들을 가르칩니다. 그 말씀을 잘 들으면 지혜로운 사람이 되죠. 반대로 교만해서 그 말씀을 잘 듣지 않으면 어리석은 사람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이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닮은 새 사람으로 또한 새 언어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언어에 있어서의 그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오늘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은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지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다 아시는 내용인데 다시 한번 점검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어요. 구체적으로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은 어떤 언어를 사용하느냐, 세 가지로 보는데 첫째요, 긍정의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부정의 말보다는 긍정의 말을 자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인간은 본래 죄인입니다. 그렇죠? 이 긍정적인 마음보다 죄인인지라 긍정적인 마음보다는 부정적인 마음을 갖기가 쉽습니다. 저절로는요, 부정적인 마음이 가, 갖게 돼 있어요. 의지적으로 노력해야만 긍정적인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사람의 하루에 오 내지 육만 가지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 칠십오 퍼센트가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겁니다. 당연히 부정적인 말을 하기 쉽습니다. 안 된다, 큰일 났다, 죽겠다, 끝장이다, 다 틀렸다, 못 살겠다. 여러분, 그러면 그 말대로 실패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생기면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변화됩니다. 우리가 늘 듣는 하나님의 말씀도 항상 긍정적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것도 있지만 이 땅에 살면서도요, 이런 긍정적인 삶으로 변화시키기 위한 도구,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당연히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신앙인 사람은 긍정의 말을 하려고 노력하죠. 할 수 있다, 된다, 괜찮다, 다시 한번 해보자, 잘 될 거야. 이런 말을 하면 자기도 모르게 용기가 솟아나고 하나님도 도와주셔서요, 그 말대로 잘 됩니다.
성경을 보면 훌륭한 신앙 선배들은 한결같이 긍정적인 말을, 긍정의 말을 잘 구사했습니다. 다윗의 예를 들어보지요. 그는 소년 시절 군대에서 참전 중인 형들의 면회를 하러 갔다가 블레셋 골리앗 장군 앞에 벌벌 떠는 이스라엘 군대의 모습을 보면서 의분이 생깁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데 나서는 자가 없느냐 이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나가서 싸우겠다고 말을 하죠. 그 말을 들은 맏형이 전쟁 구경 왔느냐면서 화를 냅니다. 그때 다윗이 뭐라고 대꾸합니까? 여러분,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까 하고 뭘 잘못했냐고 따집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그런 말도 못하냐고, 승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결국 다윗이 그 말대로 골리앗과 싸워서 당당히 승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상황에 갇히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긍정의 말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을 갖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부정적인 말보다는 긍정적인 말을 자주 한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두 번째, 감사의 말이 빠지지 않는다. 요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들을 자세히 보십시오. 이 감사의 말이 꼭 빠지지 않고 합니다. 대개 사람들이 흔히 조금만 어려운 일을 당해도 쉬 불평하고 원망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원망은 사람을 향하는 것 같아도요, 결국은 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마음을 다잡고 원망 대신 감사의 말을 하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욥을 보십시오. 극한 시련을 만났지만 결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찬송하고 감사의 말을 하죠. 욥기 일 장 이십이 절, 아니, 욥기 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보세요. 이와 같이 입술을 잘 지키고 감사의 말을 하니까 하나님이 욥을 심히 기뻐하셨다 그랬습니다. 결과는 갑절이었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감사의 말을 하면 고난이 물러갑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감사하면 고난이 물러갑니다. 그리고 형통할 때는 더욱 형통한 일이 더 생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감사의 말을 하는 사람은 풍성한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면서 행복한 삶을 당연히 누리게 된다. 이게 원리고 원칙입니다. 여러분, 서양 사람들을 보십시오. 지금은 신앙이 약화됐지만 그들은 기독교 문화의 전통을 보존하는 가운데 여전히 많은 복을 누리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감사의 말입니다. 별것 아닌데 감사의 말을 하죠. 감사합니다. Thank you. Obrigado. 브라질에서도 경험해 보니까 obrigado 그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의 말을 하면 할수록 감사한 일이 많아집니다. 여러분, 기도도 달라는 요청의 기도보다 감사의 기도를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기도의 사 단계가 있는데 간구, 기도, 간구, 도고, 기도, 감사. 마지막 네 번째 기도가 감사의 기도입니다. 그러기에 감사의 기도를 많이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칭찬의 말이 습관이 되어 있다. 칭찬의 말이 습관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때때로 어렵고 힘들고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등감을 느낄 때도 있죠. 그럴 때 여러분, 격려하며 칭찬하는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살립니다. 심지어 인생도 바꿀 수 있어요. 그 한마디 때문에 내 인생이 바뀌었다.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 보니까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은과 금은 이 풀무로 재련하지만 사람은 칭찬으로, 칭찬으로 단련하고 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칭찬을 받을 때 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칭찬은 귀로 먹는 보약이다. 칭찬은 귀로 먹는 보약이다. 가족에게 보약 지어주는 것보다 칭찬과 격려의 말을 해주는 게 훨씬 더 좋다. 이 의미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칭찬의 말을 하되 특별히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는 더 많이 해주셔야 합니다. 쉽지 않죠. 오히려 남에게는 체면으로라도 하는데 자녀들에게는 오히려 꾸지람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가장 사랑하는 자녀에게 이 격려의 말, 칭찬의 말을 많이 해줘야 합니다.
옛날에 이탈리아 나폴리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몹시 가난했지만 성악가가 되고 싶었어요. 벼르고 별러 어느 선생님을 찾아가서 그 앞에서 노래를 부르게 됐대요. 선생님은 그의 노래를 듣고 대번에 면박을 주었답니다. 너는 재능이 없어. 목소리가 틀렸어. 그는 풀이 죽어서 그렇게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그 어머니가 꼭 안아주면서 격려의 말을 해주었답니다. 우리 아들은 잘할 수 있어. 엄마가 도와줄 테니까 열심히 해봐. 용기를 얻은 그는 열심히 노래 연습을 했고 어머니는 그를 위해서 허드레 일을 하면서 뒷바라지를 해주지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칭찬의 말을 해주었습니다. 후일에 그 소년은 세계적인 성악가가 됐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엔리코 카루소입니다. 엔리코 카루소. 저는 적어도 하나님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피로 사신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제 자신이라고 믿습니다. 나는 적어도 하나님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피로 사신 하나님의 경-, 존귀한 자녀다. 저 믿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보다 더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 자신을 바라볼 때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나를 격려하고 칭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믿음 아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하나만 더 강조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언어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긍정의 말, 감사의 말, 칭찬의 말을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때로는 여러분 한편 말은 또 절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어에 절제가 필요하다. 이것을 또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은 축복의 언어를 강조하면서도요, 언어의 절제를 또한 강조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언어의 경제성, 요즘 용어로 그렇게 비유할 수도 있겠습니다. 언어의 경제성, 비유로 말씀드리자면 언어의 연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동차에 연료를 넣으면 일 리터에 몇 킬로를 가는지 따지죠. 그것을 가리켜서 연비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빌어서 저는 언어의 경제성을 엄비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엄비. 엄비가 있습니다. 사람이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실수도 하고요. 때로는 좋은 말도 좋지 않는 말을 더 할 때가 있습니다. 좋은 말 하는 것 같은데 말이 많아지면요, 좋지 않은 말을 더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말을 많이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삼 절을 말씀해 보시면 본문 십삼 장 삼 절에 보시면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입을 지키면서 말을 절제하면 생명을 보존하지만 함부로 찌꺼리면 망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말을 선별해서 적재적소에 구사하는 게 언어 생활의 지혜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한번 마음속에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은쟁반에 정갈하게 담겨져 있는 금사과의 모습, 아름다운 한 폭의 그림입니다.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이야기입니다. 남 얘기를 좋아하면서 헛소문을 퍼뜨리는 한 청년이 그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희 동네에 필립이 무슨 짓을 했는지 아세요? 착한 줄 알았는데 글쎄. 이렇게 말할 때 그의 말을 문을 막고 말을 합니다. 소크라테스가 잠깐만 하면서. 자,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세 개의 체에 걸려보세요. 세 개의 체에 걸려보세요. 첫째, 사실의 체야. 사실의 체. 그 이야기가 사실이란 증거 있나? 확실해? 그러자 그 청년은 머뭇거리면서 실은 저도 들은 이야기인데요. 그 말을 듣고 소크라테스가 야단쳤답니다. 그런데 왜 이 얘기를 하고 다니냐고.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먼저 점검하는 사실의 채, 거기에다 걸리시라는 거예요. 두 번째, 선의 체입니다. 선, 선, 선의 체입니다. 그 이야기가 좋은 내용인가? 상대방이 들었을 때, 다른 사람이 들었을 때 좋은 내용인가? 아니요. 그런데 왜 이야기를 하고 다니냐고. 첫 번째는 사실, 두 번째는 좋은 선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필수, 필수의 체입니다. 꼭 필요한 이야기인가? 그러자 그 청년은 선뜻 대답하지 못하고 뺑소니를 쳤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실인가 아닌가? 그게 좋은가 아닌가? 선이라는 것. 세 번째는 꼭 필요한 말인가? 요 세 개의 체에 걸쳐서 이 얘기를 하면 여러분 언어의 경제성에서 성공할 수밖에 없겠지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더욱이 말씀을, 음, 말 조심을 해야 합니다. 요즘 얼마나 가짜 뉴스가 많은지 몰라요. 그걸 퍼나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여러분 교인들 중에도 많다는 겁니다. 저도 이래저래 단톡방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 단체 모임의 성격에 전혀 상관없는 엉뚱한 말을 올리는 사례가 빈번합니다. 특별히 사실이라는 확정이 없는 황당한 내용이 들어있는 경우에는 화가 나서 나가버리고 싶은 심정입니다.
단톡방 멤버들이 공감하거나 유익을 얻을 수 있는 내용만, 그것도 팩트 체크를 한 내용만 올리는 게 지혜로운 자세입니다. 사람들끼리 대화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말이 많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말을 잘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렇다면 말을 잘한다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청산유수처럼 유창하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좋은 말을 지혜롭고 절도 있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은 씨앗과 같습니다. 좋은 씨를 심으면 좋은 열매가 나오고 나쁜 씨앗을 심으면 나쁜 열매가 나옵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복 가운데 살아가려면, 그리고 좋은 인간관계를 누리며 살려면 좋은 말을 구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바로 그게 긍정의 말이고요, 감사의 말이고 칭찬의 말입니다. 그렇게 말을 잘 구사하고 또한 때에 따라서 언어의 절제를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는 그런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의 삼분의 이가 칠십오 퍼센트가 언어 생활이라고 했는데 내 생활은 어떻는지, 내 언어는 어떤지 한번 점검하게 하셔서 진정으로 복된 언어를 사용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무엇보다도 저 사람은 참 말을 잘해서 인간관계도 좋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참 이렇게 닮고 싶다고 하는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언어 생활, 그런 믿음 생활, 그런 신앙 생활을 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이끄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